짜리인데 그럼 철망이 쓰이는 건 어디냐? 철망 이거 이거 다 철망이야, 다 이거. 다 철망이야, 이게 다. 이게 다 철망이라고. 그렇지 않아요?
네.
그러면은 지금 봐봐. 우리를 그러니까 그 가축 우리를 만들 건데 최대값을 구하려면 이 철망 백이십을 다 써야 돼, 남겨야 돼? 다 써야 돼. 다 써야지 최대를 구하는 거 아닌가? 남겨서 안 되잖아. 그러면은 그냥 요 가로의 길이하고 어? 요 가로의 길이하고 세로가 있으면 가로를 x라고 해요. 세로 y라고 하면 철망이 x를 하나, 둘, 셋, 네 개, 사 엑스만큼의 철망이 쓰인 거고 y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그러면 오 와이만큼을 쓴 거라고. 그러면은 요 값이 얼마이다? 백이십인 거잖아요. 다 썼으니까. 그럼 넓이의 최대값이면 그냥 이건 x 곱하기 y 구하는 거죠. 대놓고 그 산기 쓰라는 얘기지. 뭔 말인지 알죠? 아니, 어, 산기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 이 루트 얼마 이거 안에서 이십 엑스와이 되는 거 맞아요? 그럼 이거 약분하고 제곱해서 엑스와이 값 보면 되잖아. 최대값. 정의돼요? 어? 오케이? 말해요. 지금 몇 번? 맨 마지막 몇 번이에요?
이십오 번, 이십오 번.
어? 이십오 번? 야, 근데 저 그거는 질문 없냐? 그 뭐냐? 필충조건?